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어떻게 하면 인터넷 최저가보다 물건을 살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이제이디입니다. 일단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야후쇼핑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거, 두 번째로는 직접 가전 양판점에 가서 물건을 구매하는 거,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 방법은 일본 현지에 거주하지 않으면은 이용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거주를 하지 않으셔도 직접 매장 가서 사는 거니까는 쉽게 도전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야후쇼핑에서 어떻게 하면은 인터넷 최저가보다 싸게 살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최저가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카카쿠컴이라고 일본에서 최저가 찾는 사이트인데, 제가 최근에 디지털 피아노를 샀는데 그게 얼만지 한번 볼게요. 삼십일 점포에서 물건을 취급하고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최저가가 오만 구천삼백오십육 엔이죠. 아까 최저가 사이트에서 본 피아노 야후쇼핑에서 한번 볼게요. 오만 구천칠백 엔이 지금 최저가네요. 최저가 사이트에서 본 거는 오만 구천삼백오십육 엔. 약간 비싸죠? 비싼데 들어가 보면 포인트로만은 칠천백육십사 포인트를 줘요. 이것도 현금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오만 이천오백삼십육 엔이 되네요. 소프트뱅크 회원이면은 이천구백팔십오 포인트를 주고, 야후 프리미엄 회원이면 이천삼백팔십팔 포인트, 그리고 야후재팬 카드 이용하면은 천백구십사 포인트, 오일, 십오일, 이십오일에는 오 퍼센트를 더 줘요. 그러니까 이천구백팔십오 포인트를 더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십일일이랑 이십이일에는 쿠폰을 뿌려요. 그래가지고 오만 구천칠백 엔보다 훨씬 싸게 살 수 있어요. 제가 얼마에 주문했냐면은 일단은 정가는 오만 구천구백 엔인데 그날 오 퍼센트 쿠폰을 써가지고 오만 사천이백십사 엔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포인트, 기본 포인트 오백구십구 포인트, 그 다음에 야후 프리미엄 회원 천삼백구십육 포인트, 그리고 소프트뱅크 회원 이천구백구십오 포인트, 그래서 총 거의 육천 포인트를 받았죠. 그러니까는 사만 팔천 엔 정도의 구매를 한 거예요. 뒤에 오가 붙는 날이 아니어가지고 포인트 다섯 배를 못 받았는데 오 퍼센트 쿠폰을 줘가지고 냅다 샀어요. 야후 쇼핑을 잘 이용을 하면은 최저가보다 훨씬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가전 양판점 가서 인터넷 최저가보다 싸게 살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되냐면, 뭐 가전 양판점이면은 요도바시 카메라, 비쿠 카메라, 그리고 야마다 덴키 뭐 이런 양판점들이 있어요. 있는데 그런 데서는 포인트를 줘요. 포인트를 주는데 그 포인트를 주는 만큼 물건 가격이 높아요. 그 인터넷 최저가를 가지고 이제 교섭을 하는 거예요. 일단 사고 싶은 물건이 있다. 그러면은 점원을 불러요. 가격 좀만 조정 안 되냐 이런 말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 그건 어떻게 하냐면은 この商品欲しいんですけど少し値下げできませんか? 어, 이건 뭔 말이냐면은 이 물건 사고 싶은데 좀 깎아줄 수 없냐 그런 말이에요. 천천히 말해볼게요. この商品欲しいんですけど少し値下げできませんか? 그렇게 말을 하면은 혹시 뭐 알아본 가격이 있냐 뭐 그, 그런 식으로 이제 대답이 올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인터넷 최저가에 근접해서 불러요. 부르는데 프린터를 샀어요. 프린터를 샀는데 최저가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오만 엔이라고 해봐요. 오만 엔인데 그래서 제가 가게 갔어요. 가게 가서 좀 깎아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 얼마를 원하냐 해가지고 최저가가 오만 엔이었으니까는 오만 엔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좀만 기다리래요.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한 오 분 정도 지났나? 그러니까 와가지고 그럼 오만 엔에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최저가가 됐죠? 했는데 거기서 제가 좀 망설였어요. 망설여가지고 이걸 아, 살까 말까 고민하니까는 또 점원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포인트를 주겠다. 오 퍼센트인가? 받았어요. 그러면 오만 엔에 포인트 오 퍼센트면은 이천오백 엔? 그죠? 그럼 실제적으로 사만 칠천오백 엔이 되는 거예요. 그 이천오백은 그 가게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어요. 음, 여기서 이제 최저가보다 낮아진 거죠. 그런 식으로 몇 번 샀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거기에 적혀있는 가격이 다가 아니에요. 일단은 가격 교섭이 가능하고 잘만 하면은 인터넷 최저가보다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터넷 최저가랑 가게에 붙어있는 가격표 비교를 해보시고 거기에 이제 근접하게 맞추는 거죠. 면세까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인터넷 최저가보단 싸게 살 수 있는데 제 경험으로는 친구가 한국에서 와가지고 <clears throat> 헤드폰을 산다고 해서 사러 갔어요. 사러 갔는데 가격 교섭을 했죠. 근데 면세를 하면은 가격을 못 깎아준다는 거예요. 웃긴 게 면세 안 받으니까는 면세에서 이제 세금 뺀 가격보다 더 싸졌어요. 모든 가전 양판점의 원칙인지는 모르겠는데 가격 깎고 거기에 면세까지 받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말만 잘하면은 인터넷 최저가보다 싸게 살 수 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시도해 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